안녕하십니까. 건설노동자TV 앵커 김동찬입니다. 그럼 9월 셋째 주 건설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노총 총파업투쟁본부가 총파업 투쟁 결의를 모으기 위한 전국 대장정을 시작하였습니다. 한성규 민주노총 부위원장을 중심으로 한 민주노총 총파업투쟁본부는 지난 8일 현장 사업장을 찾아 현장 조합원들을 만났으며 경기도 건설지부 김기창 지부장과 민주노총 하남시 협의회 김기윤 의장을 비롯한 성남, 하남 집행 간부와의 간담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들은 오는 10월 20일 코로나19로 가속되는 한국 사회 불평등을 멈추고 노동자와 민중이 중심이 되는 사회를 위한 한 걸음인 총파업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이번 10월 20일 총파업의 3대 목표는 첫째, 비정규직 철폐와 노동법 전면 개정, 둘째, 정의로운 산업 전환과 일자리 국가 책임, 셋째, 주택, 의료, 교육, 돌봄, 공공성 강화로 노동중심 평등사회를 향한 기획의 문을 열어냅시다. 모든 조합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양경수 위원장의 구속적부 심사에 대한 규탄이 이어졌습니다. 민주노총은 지난 15일 오후 2시경 7.3 전국노동자대회에서의 감염병 예방 위반 혐의 등으로 양경수 위원장을 강제 연행 및 구속시킨 사법부의 부당함과 정치적 의도에 대해 기자회견을 통해 규탄하였습니다. 윤태근 수석 부위원장은 7.3 노동자 대회에서 코로나19 확진자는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았음에도 정부는 코로나19 유행의 범인으로 몰아가고 있다고 하였으며 지금까지 정부는 단 한 번도 민주노총의 목소리를 듣지 않은 것에 분노하였습니다. 하지만 기자회견이 끝나고 3시간 뒤 오후 5시 30분경 양경수 위원장의 구속적부 심사의 결과는 기각이었습니다. 이에 민주노총은 성명서를 통해 노동에 대한 정권과 자본의 전쟁 선포로 규정할 것이며 조직적 결의를 분명히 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대전환의 시기 코로나19로 증폭된 불평등 양극화 세상을 끝장내고 사회 대전환을 위한 총파업의 결의를 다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건설노동자TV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조합원 여러분, 경기도 건설지부 MC 정나래입니다. 여러분 혹시 경기도 건설지부가 창립된 지 올해로 몇 년째인지 알고 계신가요? 경기도 건설지부는 10월 3일이면 올해로 창립 20주년이 되는데요. 창립 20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다양하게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행사는 바로 지부 창립 20주년 2021년 임단협 승리, 민주노총 총파업 승리를 위한 나는 건설가왕! 와! 참여 방법은 참가자가 9월 6일부터 9월 17일 18시까지 노래하는 모습을 찍은 영상을 건설노동자TV 메일로 제출합니다. 제출된 영상은 건설노동자TV에 업로드되어서 9월 27일부터 10월 1일 18시까지 좋아요 최다 득표자 순으로 단체 3팀, 개인 3명을 선발합니다. 결선은 10월 5일 화요일 저녁 6시 건설노동자TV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되며 심사위원 투표 50%, 실시간 투표 50%로 최종 우승자를 가리게 됩니다. 단 결선에서는 예선 때와는 다른 노래를 준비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참여 대상은 경기도 건설지부 조합원이라면 누구나 참가 가능하고요. 개인 혹은 단체로 참여 가능합니다. 노래의 장르 또한 제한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우승 상금은 단체 부분 대상에게는 100만 원을, 우수상은 70만 원, 장려상은 50만 원이 수여되고 개인 부문 대상에게는 50만 원을, 우수상은 40만 원, 장려상은 30만 원이 수여됩니다. 지부 창립 20주년 2021년 임단협 승리, 민주노총 총파업 승리를 위한 나는 건설가왕, 조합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석기 의원의 석방을 위한 2021년 추석 한마당 랜선 집회가 9월 22일 오후 2시에 진행됩니다. 이석기 의원 내란 음모 사건 피해자 한국구명위원회는 지난 7월 10일 사면 복권 국민행동과 더불어 추석 한마당 랜선 집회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임기가 불과 9개월밖에 남지 않았으며 지난 4년 동안 정치적 희생양이었던 이석기 의원에 대해 공개적인 언급조차 하지 않은 촛불 정부의 행실이 참으로 개탄스러운 현실입니다. 이제 1년이 지나면 이석기 의원에 대한 우리 사회의 박해를 사면으로 사죄할 기회조차 사라질 수 있는 중대한 기로에 서 있는 만큼 우리 모두가 함께 싸워야 할 과제인 셈입니다. 이번 추석 한마당 랜선 집회는 유튜브 채널 이석기 구명위원회 중계를 통해 비대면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조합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9월 셋째 주 건설 뉴스를 마칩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설노동자TV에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보 영상 또는 사진을 보내고자 하시는 분은 화면상에 나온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